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청주 자연의 나무 농장입니다. 오늘은 7월 1일 금요일이고요. 출근 전에 농장에 한번 들려봤어요. 어제 그제 비가 순간 많이 내려서 농장 상태 좀 체크하려고 봤는데, 역시 뭐 제가 초보 농사꾼답게 농장에 피해가 발생을 했어요. 뒤로 보이시면 저희 농장이 올 봄에 한 3m 정도, 2, 3m 정도 성토를 했었어요. 침수가 매년 됐던 지역이기 때문에 성토를 했고, 근데 며칠 장마 초기에는 상태가 크게 점검할 사항이 없을 정도로 양호했었는데, 어제 그제 순간적으로 비가 많이 내렸어요. 근데 그걸 이기지 못하고 여기 뒤에 보시면 뚝이 터졌어요. 비닐로 해서 끝에 마무리도 하고 했는데, 저도 하면서 좀 불안해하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여지없이 피해를 발생했어요. 그리고 이쪽도 그렇고 보시면 간간이 피해 흔적들이 보이시죠? 이거를 또 복구를 해야 되는데, 다행히 저희가 굴삭기가 있어서 오늘은 평일이고 아직 땅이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작업은 어렵고요. 내일이나 모레 일기 상황에 봐서 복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각 농장에 장마철 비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점검하시고요. 다행히 뒤로 보이는 나무에는 전혀 피해가 없어요. 네, 천만 다행이죠. 뭐 이 정도는 뭐 복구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열심히 또 복구해서 빨리 나무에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